동탁에게 있어 사수관과 호루관을 빼앗긴 것은 큰 타격이었다. 동탁은 황제를 데리고 낙양에서 도망가기로 했다. 폐하를 노리는 역적이 이곳 낙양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낙양을 떠나야 합니다. 뭐라고? 이 낙양은 예로부터 수도로 번성해왔던 곳이요. 이곳을 버리라는 거요? 이런 이런, 폐하께서는 지금 제가 한 말을 이해하지 못한 것 같군요. 한 번 더 말씀 올려야겠어. 알았소. 그대가 하라는 대로 하겠어. 그렇게 말씀해 주심이 고맙습니다. 그럼 서둘러 주십시오. 그렇지 유야. 적군에게 호락호락 이 성을 넘겨줄 수는 없다. 낙양에 불을 질러라. 금은보화도 모두 몰수하라. 예. 아, 선조들이시여, 저희 부덕을 용서하소서. 당신들이 물려주신 이 땅을 지키지 못한 것을 한항조도 내 대에서 끝나는 것인가? 폐하. 네, 이렇게 해서 동탁은 튑니다. 네, 조조들은 승리를 취한 상태가 됐죠. 예, 동탁은 낙양으로 도망갔고 추격하자고 하네요. 조조가. 원소는 쉬자고 하고, 조조가 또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쳐야 된다. 그러니까 원술이 조조 마음대로 해라. 다들 지쳤다고 하네요. 해산하기로 하겠어. 네, 유비한테 차례대로 인사를 해줍니다. 공손찬은 나중에 바로 만납니다. 아유, 이렇게 반동탁연합군은 해산했다. 전태륙은 동탁의 출현으로 멸망의 길을 걷기 시작하고 있었다. 이 난세에 천하를 노리는 자는 비단 동탁만이 아니었다. 조조가 그리고 원소가. 이 어지러운 세상을 유비 등은 어떻게 대처해 나갈까? 그리고 유비 형제의 꿈인 한조 재흥은 과연 이루어질 것인지. 아, 이번에 순우경에서는 정말 실수하지 않고 경험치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소가 한복을 빼앗고 공손찬을 노리고 있네요. 예, 공손찬을 잡자고 합니다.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수개월이 흘렀네요. 원소하고 싸우면서. 형님, 공손찬님과 원소가 대립한 지도 꽤나 오래되었습니다. 저렇게 마냥 경계하고 있을 생각인가? 아니, 그렇진 않을 거야. 일단 지금은 서로 정보전을 벌이고 있는 거다. 조만간 움직이겠지. 난 잘 모르겠는데. 어리석은 녀석. 진정한 장수는 무예만으로는 완전하다 할 수 없어. 지혜를 겸비한 자만이 진정한 장수인 거야. 그렇죠? 형님. 물론이지. 그럼 형님도 그 정보전이란 걸 항상 하고 계시오? 물론. 오늘도 이제부터 성내를 순찰하며 백성들에게 정보를 얻으려 하던 참이었다. 역시 형님입니다. 좋은 일은 서두르셔야죠. 이곳은 관우와 장비가 지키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연락하겠습니다. 여기 나갔다가 바로 들어올게요. 어차피 간혹 만나면서 또 아이템을 살 수 있게 되거든요. 형님, 간옹이라는 자가 와 있습니다. 형님을 만나러 왔다고 합니다. 유비님, 저는 간옹이라고 합니다. 유비님의 활약상을 듣고 꼭 신하가 되고 싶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부디 저를 신하로 삼아 주십시오. 네, 공손찬의 사자네요. 원군을 요청하러 왔답니다. 개교에서 동쪽으로 계속 진군하고 있다고 하는데 북평에서 공손찬도 출진을 했네요. 공손찬이 형세가 불리해서 도와달라고 원군 요청하러 왔네요. 네. 네. 제가 실수했던 것이 순우경을 너무 견제하다 보니까 혼란이 5턴 동안 안 풀려버리더라고요. 거기서 경험치를 많이 못 먹었던 문제가 있었거든요. 너무 견제를 하다 보니까. 우선 아이템 사러 갈게요. 여기서는 초열사는 안 팔니까 모두 콩으로 살게요. 관우도 콩은 2개 정도는 가지고 있읍시다. 간옹.
예, 이거 정말 정말 피말려 진짜. 재밌기 때문에 하는 거지. 줍는 거 하나 남겨두고 교환 좀 할게요. 유비한테 콩 좀 더 사겠습니다. 콩, 콩. 와, 그래도 선풍기를 쐬니까 땀은 좀 안 흘리고 좀 낫네요. 그래도. 아, 이번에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세이브. 아, 네, 신도성으로 갈게요. 신도성으로 가되, 아, 솔직히 광천을 가고 싶긴 한데 경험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신도성을 가게 됩니다. 광천에 가면은 적병을 얻게 되는데 걔가 견제를 쓸 수 있잖아요. 순우경, 너는 신도성으로 가라. 공손찬의 배후를 찌르는 것이다. 예. 잘 들으라. 우리는 공손찬의 배후를 치기 위해 신도성으로 간다. 출진이다. 뭐? 원소군이 우리의 배후를 당했다. 오, 이렇게 된 이상 우리는 원소의 본진을 공격한다. 개교로 돌격이다. 예, 신도성으로 가네요. 아, 여기 잘해야 되는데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 설마 이곳에 원소군이 나타날 줄이야. 자, 조금만 더 하면 신도성이 함락된다. 모두들 힘내라. 형님, 아무래도 원소군인 것 같습니다. 신도성이 원소군에게 당하고 있습니다. 원소군이 여기까지 와 있다니? 공손찬님 어찌 된 걸까? 응? 저건 어디 군대냐? 평원의 유비군이 아니냐? 어째서 유비군이 여기에? 아무래도 좋다. 여기서 유비군을 무찌른다. 전군 뒤로 돌아 유비군을 맞이하라. 형님, 원소군이 몰려옵니다요. 형님, 신도성을 구합시다. 신도성만 지킨다면 원소군도 퇴각할 것입니다. 저 성문으로 가시죠.
네, 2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사는 게 목표예요. 간옹을 9구로 만들 생각이기 때문에 예전에 여촉으로 가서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최대한 빨리 신중히 그래도 장비가 때리고, 장비는 아직 1업을 안 했네요. 아, 2업이고 2업 레벨 2구나. 아, 기병대부터 잡을게요. 이 궁병하고 보병이 기병대한테 상당히 약하더라고요. 때리고 잡을 수 있겠죠? 때리고 그냥 콩 마음껏 먹읍시다. 아, 몇 달아지는지 아까 못 봤네. 아이고, 집중해야 되는데. 관우 한 대 때리고, 아, 초열사 때리고 관우가 할 걸 그랬나? 아, 콩.
72. 7턴. 턴 종료. 111. 101. 아, 못 때려. 철서 쓰자. 철서 쓰겠습니다. 많이 있으니까. 비 오네. 아우, 이게 뭐야. 와, 경험치 부족해서 견제를 못하네. 견제. 10턴.
군악대는 우선 놔둬 볼게요. 군악대는. 아, 근데 책략치 1도. 근데 보병대는 잡고 군악대는 안 잡도록 하겠습니다. 견제 이 정도. 1 초열사 잡았고, 얘 견제를 좀 떨쳐 놓을게요. 얘만 살려놓으면은 얘가 혼란이 되더라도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장비는 일기토 안 걸리게 조심해야 되고, 16턴일 때 얘가 움직이죠? 턴 종료. 이 녀석도 견제 쓰네. 14턴 76, 60.
오! 뭐야? 어? 왜 움직이지? 15턴일 때 움직였나? 견제. 튀고 턴 종료. 네, 데미지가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견제. 얘는 혼란해도 돼요 이제. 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진짜 견제 또 안 걸리고, 참고로 책략치까지도 일씩 채워주기 때문에 얘가 금상첨화입니다. 여기로 가고 턴 종료. 견제. 저렇게 실패까지 해주니까 얘는 와우. 얘 튀고 콩. 군악대가 여기 딱 오면 좋겠다. 술을 손에 넣었다. 턴 종료. 그렇지, 군악대와 딱 좋아요 이제. 우선 얘부터 견제시켜주고 데미지를 좀 줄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턴 종료. 견제.
턴 종료. 견제. 초열사. 56. 9레벨. 했다. 아우, 그냥 가지 맙시다. 유비랑. 턴 종료. 445. 턴 종료. 야, 얘 치료해줘야지. 초열사. 130. 오, 좋다, 좋아. 잡았고. 25턴. 아우, 가서 때리고 싶다, 이거.
사기도 없는데. 초열서. 아우, 그냥 쟤 때릴 거랬나? 146. 근데 신기하네요. 얘 책략치가 있는데 왜 안 쓰지? 장비는 놔둡시다. 우선. 26턴 견제. 턴 종료. 27턴. 초열서. 턴 종료. 28턴. 초열서. 아 맞아, 장비 저 때리면 안 되지. 이제 보니까 때리고 싶다고 또 가버리면 큰일 나니까 또. 29턴. 이제 얘한테 얘 잡아도 되게, 아 잡으면 안 돼. 아 책략치 1이 더해지는데 그냥 얘 밑에 때리겠습니다. 초열서.
29턴. 턴 종료. 아, 왜 숲으로 가냐 또. 잡을 수 있겠죠? 와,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이런 조금만 더 있으면 전군 후퇴하라. 와, 이번엔 좀 그나마 괜찮게 먹은 것 같습니다. 와.